자, 오늘 합천 날씨가 체감온도가 한 삼십육 도가 이상이에요. 지금. 지금 한 시간이 한 두 시 조금 됐는데 굉장히 더운데, 제가 오늘은 여름을 핫하게 더 이기는 방법을 갖다 제가 한번 가-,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제 차에 타 있습니다. 아, 자, 제가 문을, 문을 완전히 닫을게요. 지금부터 문을 완전히 다 닫았습니다. 자, 우리 여기서 우리 합천 커피 농장에서 우리가 그 오도산 계곡까지 가는 데가 한 십오 분 남짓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거기 가면은 추위가 몰려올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자, 좀 극한 상황으로 만드는데 친구한테 좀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이게 자, 찍어보세요. 여기다. 자, 히터를 켜고 갈게요. 히터 이 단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보면 좀 미친놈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해오던 거다 보니까 저는 조금 즐거워요. 즐겁게 이 일로 합니다. 이렇게. 자, 앞에 좀 찍고. 자, 우리 집에서 오도산 자연휴양림까지가 한 십오 분 남짓 걸리거든요. 제가 거기 가서 그 수영도 하고 이렇게 오는 데예요, 거기가. 자, 지금부터 이제 출발합니다. 자, 지금 이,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이게 히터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 더위가 거의 한 막 극한 상황으로 치달을 거예요. 아마 조금 가다 보면은. 저는 또 다른 사람보다 특히 또 땀이 많거든요. 작년하고 재작년에 갈 때는 너무 더우니까 제가 눈을 못 뜨는데 운전을 못 할 정도였는데, 오늘도 그 작년이나 예사롭지 않습니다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작년보다 더 더웠으면 더웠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보니까 제가 더 세게 달리고 싶지만은 눈 때문에 눈에 땀이 들어서 못 달리겠어요. 땀을 제가 끝까지 안 닦고 갈 거예요 아마. 친구는 어때요 지금? 이제 한 일 분이 안 됐는데
와, 와, 죽겠습니다 지금.
견뎌보세요. 이제 제 땀 흐르는 거 한번 보세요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제가 이렇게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하거든요. 하고 나면은 이만한 더위는 그냥 더위 같지가 않아. 이렇게. 작년에는 동네 행님하고 했는데 다시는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
요즘에 그 티비 보면은 일박 이일 보죠. 일박 이일에 뜨겁게 해가지고 잠바도 입고 이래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봤는데, 저한테 아마 본을 보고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지금 한 이 분 됐습니까? 좀 빨리 달렸으면 좋겠죠.
아, 죽겠습니다. 이. 숨이 턱턱 막힙니다. 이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히터 이 단 했는데 삼 단으로 올릴까요?
아, 죽이려고 화장했습니까? 죽습니다, 죽습니다. 이.
자, 이제 우리 집을 조금 벗어나는 것 같아요. 이제 이제 어, 뭐야 이거. 아이고야, 큰일 났구나. 도로에 왜 저렇게 돼 있지? 방금 찍었어요, 도로.
아, 찍지를 못했습니다. 저 큰일인데, 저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데, 저거 사고 나는데.
사고 나겠는데.
아, 다.
아, 친구하고는 저하고 틀리죠. 친구는 그래도 좀 몸에 열이 적잖아요. 근데 저는 몸에 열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,
와, 사람 죽습니다, 지금.
야, 아직 그 땀이 안 흘립니다, 보니까 친구는.
와, 땀이 이빠이 나고 있습니다.
야, 신기합니다. 내하고는 완전히 딴판인데, 딴판이라.